안녕하세요, 신잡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각 마켓별 설명과 전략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자체몰, 그러니까 뭐 카페24나 메이크샵 이런 걸 통해서 쇼핑몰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먼저 알려드릴까 했는데요. 설명드릴 부분이 너무나 광대하다 보니까 요거는 나중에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해서 설명을 드리고, 일단은 당장 판매가 가능한 오픈마켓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입점하기 쉽게 판매 가능한 게 오픈마켓이죠. 오픈마켓은 말 그대로 열린 마켓입니다. 반대로 하자면 close market이 있겠네요. 주위에 보시면 공무원분들이나 뭐 대기업 다니는 분들이 가지고 있는 복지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는 쇼핑몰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런 걸 폐쇄몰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는 각 카테고리마다 특정 판매자가 이미 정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 경쟁을 할 일은 없습니다. 대신에 굉장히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곳이긴 한데요. 폐쇄몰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 번 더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마켓 또한 입점 신청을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서류만 잘 갖춰져 있다면 웬만해서 입점 신청이 거절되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그만큼 입점 신청이 쉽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판매자가 유입이 되는 정말 경쟁이 치열한 마켓이죠. 오픈마켓 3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마켓 3사 하면 옥션, 지마켓, 11번가 이 정도 할 수 있겠네요. 거기에 추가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다른 오픈마켓과는 다르게 약간 좀 성격이 다르긴 한데, 그래도 큰 카테고리에서 보자면 오픈마켓에 들어갑니다. 여기에 이제 추가로 뭐 인터파크 정도도 낄 수가 있겠는데, 예전에는 인터파크가 오픈마켓 4사 정도로 해서 시장을 4분할하던 업체였는데, 이제는 뭐 티켓하고 여행 쪽으로 많이 특화가 돼서 오픈마켓 쪽에서는 좀 많이 밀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인터파크도 물론 입점은 가능하니까 이건 잘 판단하셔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소셜마켓 3사가 있습니다. 티몬, 쿠팡, 위메프가 있겠죠. 이 업체들은 이제 초기에 아시다시피 소셜마켓으로 출발했는데, 이게 성장 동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요즘에 오픈마켓으로 전환이 됐더라고요. 이 소셜 3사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옥션과 지마켓 묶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옥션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원래는 경매 사이트였습니다. 미국의 이베이를 표방한, 많이 따라한 그런 사이트였는데요. 저도 잊고 있었는데 꿀팁을 준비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옥션은 뭐 1일, 3일, 7일 이런 식으로 아마 경매 기간을 정해놓고 판매자가 중고 물품을 올리면 거기에 입찰을 해서 물품을 구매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특히나 약간 구하기 힘든 물건이 들어왔을 때 경매 마감 때쯤에 굉장히 치열하게 입찰을 했던 경험이 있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꽤 재미있는 그런 입찰 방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신상품도 이런 식으로 경매로 올라오게 되고, 그리고 경매를 통하지 않는 즉시 구매 이런 게 새로 도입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오픈마켓으로 전환이 된 것 같네요. 그러다가 나중에 미국의 이베이에 인수가 됐습니다. 이베이를 따라 했는데 이베이에게 인수가 되다니 참 아이러니했죠. 그 다음엔 지마켓입니다. 지마켓은 아마 아시는 분이 많지는 않으실 텐데 원래 탄생 자체가 인터파크의 사내 벤처였던 걸로 저희가 기억을 합니다. 그러다가 인터파크에서 분리해서 나와서 점점 커졌죠. 그러다가 나중에는 인터파크를 넘어서는 매출을 기록하게 됐는데요. 2010년, 11년 요때쯤 옥션과 동일하게 미국의 이베이에게 인수가 되게 됩니다. 그 당시만 해도 옥션과 지마켓 둘 다 미국의 이베이가 갖게 되면 약간 독점의 우려가 있지 않나라는 그런 우려 섞인 시선이 좀 많았는데 다행히 그런 문제가 아직 발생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옥션과 지마켓 둘 다 동일한 이베이의 것이기 때문에 같은 회사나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각각의 브랜드가 있고 각 사이트마다 사용자층이 좀 다르기 때문에 아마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앞으로도 옥션과 지마켓 양 브랜드 체제로 운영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11번가입니다. 11번가는 아시다시피 SK그룹에서 운영하고 있는 오픈마켓이죠. 제 기억으로는 11번가가 오픈한 이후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흑자를 낸 게 없는 걸로 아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렇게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한때 우스갯소리로 SK텔레콤에서 벌어들인 돈 다 11번가에 쏟아붓는다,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매년 흑자를 못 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적자를 낸 게 다행이라는 게 아니고요. 옥션과 지마켓이 거의 독점하고 있는 이 오픈마켓 시장에서 11번가마저 없었다면 정말 이베이의 독주천하가 됐을 텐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는 원래 네이버 스토어팜이었는데 얼마 전에 이름을 바꿨죠. 네이버가 서비스하고 있는 지쇼핑에서 판매자들에게 개별적으로 판매 공간을 준 게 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입니다. 아시다시피 요즘 네이버가 검색 능력으로 욕 많이 먹고 있죠. 그래도 아직까지 쇼핑에 있어서는 네이버만한 곳이 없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하면 지쇼핑에 노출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 자, 이제 오픈마켓 판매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오픈마켓 공통사항이긴 한데요. 누구나 입점해서 판매할 수 있는 열린 공간이기 때문에 경쟁이 정말 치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을 잘 세우지 않으시면 쉽게 판매하실 수 없으실 텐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남성 의류를 취급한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셔츠 30벌, 티셔츠 20벌, 바지 30벌, 반바지 20벌, 이런 식으로 많은 의류를 취급한다고 가정해보죠. 각각의 상품을 개별 상품으로 오픈마켓 등록한다고 봤을 때 그 상품들이 고객에게 노출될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개인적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 볼까 말까 일 겁니다. 그만큼 그 상품이 노출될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광고를 잘 해서 전략을 잘 짜야 될 텐데요. 아마 구매자 입장에서 이런 경험 다 있으실 겁니다. 오픈마켓에서 내가 살려는 물품 10,000원이라고 해서 클릭해 들어갔더니 옵션이 엄청나게 붙어있고, 내가 살려는 상품은 뭐 플러스 10,000원 해서 20,000원이고, 또 어떤 상품은 마이너스 옵션도 붙어있고, 뭐 이런 거 한번 보셨죠? 이런 상품을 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그렇게 편하다는 느낌은 아마 없으셨을 거예요. 옵션이 많이 붙으면 사용자 입장에서는 필연적으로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뭐 장점은 있죠. 한 페이지에서 여러 가지 상품을 구매할 때 옵션만 잘 선택하면 여러 상품 들락날락 거리지 않아도 한 페이지에서 모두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겁니다. 그래도 낚시 논란도 좀 있었죠. 내가 살려는 상품이 10,000원인 줄 알고 들어갔더니 옵션가가 얼마가 붙어서 막 40,000원, 50,000원 해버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야 이거 완전 낚시네, 낚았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 왜 발생했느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상품을 등록했다고 해서 그 상품이 고객에게 다 노출되는 게 아닙니다. 다 노출시키려면 각각의 상품을 모두 광고를 해야겠죠. 근데 그러려고 하면 금액도 만만치 않고 현실적으로 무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궁여지책으로 한 가지 상품, 그러니까 하나의 페이지에 여러 개의 상품을 묶어서 옵션으로 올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상품 페이지 하나에 광고를 다 때려 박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그 상품 페이지가 많이 노출이 되고 그만큼 많이 판매가 되겠죠. 많이 판매가 되면 그만큼 고객들이 후기도 많이 써줄 거고, 또 신규 고객들은 후기가 많이 달려 있으니까 또 이 상품 후기가 많네, 이렇게 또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좀 선순환이 일어나게 되겠죠. 이건 예전부터 쓰던 방법이고 뭐 지금도 이런 방법이 쓰여지고 있고요. 아마 앞으로도 특별한 일 없으면 계속 이런 방법은 쓰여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픈마켓 전략은 이런 식으로 가져가기 좋은데요. 첫 번째, 일단은 판매할 수 있는 상품들을 개별 상품으로 하나씩 다 등록을 하시고요. 두 번째, 개별 상품 중에서 주력 상품 혹은 이건 묶어서 팔아도 되겠다 싶은 상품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 상품을 하나의 페이지에 묶어서 기획전 상품으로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상품 페이지를 가지고 광고를 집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나는 오픈마켓에서만 판매를 할 거야 라는 분은 괜찮지만, 궁극적으로 내 사이트와 내 브랜드를 알리고자 하는 분은 오픈마켓은 내 광고 수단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오픈마켓 고객들을 궁극적으로는 내 쇼핑몰로 유입을 시키는 쪽으로 하셔야 될 텐데요. 오픈마켓 수수료가 카테고리마다 다르지만 적게는 한 8%에서 많게는 한 15%까지 됩니다. 보통은 10에서 12% 정도 되는데요. 여기에 광고까지 한다고 봤을 때는 거의 한 20% 가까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적은 수수료는 아니죠. 궁극적으로는 그래서 내 자사몰 그리고 내 브랜드를 알리는 쪽으로 고객들을 내 자사몰로 유입하는 걸 우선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이런 거는 뭐 사은품이나 고객들에게 제품을 보낼 때 안내물 같은 걸 보내서 유입을 시키는 쪽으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자, 다시 주력 상품 페이지로 포인트를 돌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력 상품 페이지의 경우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옵션이 많아질 수밖에 없죠. 근데 이건 장점일까요? 단점일까요? 네, 물론 단점입니다. 고객들은 본인이 사고 싶은 물건을 직관적으로 딱딱딱 사고 싶어 하지, 상품 페이지 한참 보고 내 상품이 옵션 몇 번에 있나 한참 보고 이 상품이 가격이 얼마 있는지 한참 보다가 구매하는 거 결코 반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품 페이지가 정말 직관적으로 깔끔해야 되는데요. 참고로 각 오픈마켓들에서는 이런 페이지가 원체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기획전, 그러니까 옵션이 많아지는 상품 페이지를 위해서 템플릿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템플릿을 잘 활용하시면 깔끔한 상세 페이지 만들 수가 있고요. 이런 상세 페이지의 장점은 PC 모바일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서 봐도 잘 보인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많은 판매자가 쓰다 보니까 좀 독창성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초반에는 이런 걸 좀 활용해 보시다가 나중에 좀 입맛대로 바꿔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품 상세 페이지가 잘 되어 있다는 전제하에 이제 광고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광고는 각 오픈마켓마다 시스템이 좀 다른데요. 그래도 거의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한 곳만 익숙해지시면 나머지는 좀 편하게 습득이 가능하실 겁니다.